자, welcome 메시지 환영합니다. 학교를 만드는 게임이에요. 학교 만드는 게임. 자, 어떻게 하는지 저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학교 이름. 오! 한글 된다. 어, 낙지, 기무낙지 초등학교. 네, 기무낙지 초등학교 하겠습니다. School motto. 질 높은 교육, 어, 사회의 공헌, 이런 것들이 뭐 있네요. 무슨 뭐 어려운 말이야. 어. 착, 어, 착하게 착하게 살자. 네, 착하게 살자. 자, 아이콘 원, 파인애플 뭐. <laughs> 야, 학교 학교 마크에 해골이 있네. 기무낙지 스쿨. 네, 착하게 살자. 감자튀김, 피자, 햄버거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죽는다. 네, 저희 학교의 마크고요. 음. 자, 학교 세팅, Co-education, 공학. 남자만, 여자만. 아, 공학으로 갑시다. 아니, 또 학교 다니는 로망이 있어야지. 그리고 돈은? 돈 많아야지. 어, 돈 무조건 많게. 그리고 학생들은 뭐지? 천사 같은, 잔잔한, 악마 같은. 아, 잔잔한으로 합시다. 악마 같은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음. 건강은 건강한. 어, 이게 건강한 거고 이게 뭐 활달하고 막 그런 건가? 그리고 sickly가 아픈. 네. 일단 평균으로 합시다. 음. 자, 플레이. 이거는 T가 to do list, 해야 될 일. Build an office assigned to a principal. Hire principal. 교장실을 만들고 교장을 고용하세요. 일단 소규모 학교를 만들어 볼까? 아, 이게 오백 원이네요. <clears throat> 교장실 이 정도면 되지 않나? 교장 오천 원. 자, 신입생, 신입생 classroom. 그리고 sophomore. Sophomore가 뭐지? 저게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인가? 어, 교실을 네 개를 만들라는 것 같은데요? 그쵸? <laughs> 학교가 이렇게 야외 교실이 덩그러니 있는 경우는 잘 없는데. 네. 일단 뭐 여기 목적을 제시해줬으니까 하라는 대로 해보지 뭐. 음. 이제 교실이 완성되려면은 칠판이 있어야 되고 학생 의자가 최소 열 개, 사무실 책상 의자가 있어야 된답니다. 친환경 학교, 화장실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닌 게 친환경이라고 해서 이 나무 옆에 해가지고 볼일을 볼 수는 없을 텐데. 공학인데? 교장 지금 하는 일도 없으면서 이거 월급 받아먹고 있네. 이런 중에도 교장 월급은 나갈 거 아니야. 에헤이, 나중에 고용할 걸 그랬네. 자, 이제 저희 가구를, 어 뭐야, 어 뭐야, 아, 쓰레기차 왔네요. 아니 뭐, 뭐 한다고 벌써 쓰레기가 나왔어? 교장이 쓰레기 버린 거 아니야? 야, 이거나 주워, 이거나. 어? 이 사람들이 일 안 하네? 님들 뭐 하세요? 저분들 왜 일을 안 하지? 아, 일은 다 했나? 바닥을 다 깔아놓은 건가요? 가구를 놔야겠네 그러면. Student chair. 야, 여러분들 요즘 책상 이런 거 써요? 의자랑 테이블이랑 붙어있는 거? 이런, 이런 싸구려 책상에서 애들이 공부를 해야 된단 말이야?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죠? 이렇게 놓는 건가? 방향이 이게 맞나요? 방향, 자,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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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이 아닌 것 같은데? 님들 잠깐만요. 방향이 아닌 것 같은데? 방향 이 방향인 것 같은데? 잘못 설치한 것 같죠? 이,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님들 철거하셈. 어, 뭐야? 뭐죠? 아, 하루가 지났나 보네. 어, 하루가 지났나봐. 일꾼들 어디 갔어요? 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해체해, 빨리. 해체하고. 어, 이거 팔아버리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처음 만든 것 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다음 할 일을 봅시다. 선생님 고용하기. 과학 선생님, 언어 선생님, 수학 선생님, 역사 선생님, 예술 선생님. 피이는 뭐죠? 마인크래프트 피이를 가르치는 선생님인가? 포켓 에디션 先生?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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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ysical Education인가 보다. 아, 네. <laughs> 체육, 체육. 네, 마크, 마크 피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들 요즘 체육을 피이라고 하시나봐요. 다 아시네? 요즘은 피이라고 고급스럽게 이야기를 하나봐요. 여러분들 저희 어, 기무낙지 초등학교는 여러분들의 질 높은 교육을 위해서 아주 훌륭한 선생님들만 모셨습니다. 별 세 개짜리 선생님들이 가득해요. 어, 이봐, 예술 구십팔 점짜리 선생님. 이분은 뭐 다 잘해, 다 잘해. 만능이야. 자, 이렇게 선생님들을 모두 고용했어요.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겁나 또 많이 생겼네. 스낵 타임은 뭐죠? 화장실도 설치해야 되고. 뭘 먼저 해야 되나? 뭐 다 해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스낵 타임 먼저 하겠습니다. 스낵 타임의 미션은 Place vending machine. 자판기를 네 개 놓으세요. 자판기를 어디 놔야 되지? 자판기가 교실 안에 있으면 짱 아니야? 여기 자판기 있으면 좋지 않겠어요? 아, 자판기를 복도에 두자. 아, 여기 야생의 자판기. 아, 법적으로 교실은 안 된다고요? 여기는 법이 없어요. <laughs> 교장실 안에 둘까? 자판기를 어, 이용하려면 교장과 면담을 해야 됩니다. 교장실 구석에 둬야겠다. 여러분 이거 보이죠? 보이시죠 이거? 어? 감자튀김, 피자, 햄버거 많이 먹으면 죽는다. 네. 솔직히 교실 안에 가려고 했던 게 교장실 안으로 왔네? 아, 제가 근데 미션이, 아, 미션이 여러분들 근데 자판기를 네 개 설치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무조건 밤마다 넣으라는 거네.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어, 잠깐만. <laughs> 아, 아, 잠깐, 죄송해요. 선생님 책상이 왜 여기 있지? 아, 죄송합니다. 네, 문을 이상한 데 설치해놨네. 철거해 가시고요. <laughs> 선생... <laughs> 선생님이 책상을 잃었다. <laughs> 어이, 내 책상이 어디 갔지? 의자도 위치 바꿔야 되는데. 선생님 나오세요. 의자를 거기 설치해야 되는데요. 의자를 저기 놔야 되는데 선생님이 안 나오네. <laughs> 아이씨 좀 나가주실래요? 해고, 해고하기 전에. 나와요 의자를. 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아, 이 선생님은 지금 교실이 없어가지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까 vending machine 설치하던 거 마저 설치하고요. 됐다. 이러면은 퀘스트 하나 또 완료했고, 그 다음은 화장실 만들기. 남자 화장실과 여자 화장실을 만드세요. 퀘스트 수락. 화장실은 저기 자연 속 깊숙한 곳에 운동도 할 겸 배변 활동도 촉진시킬 겸 이런 데 어떻습니까? 화장실 가려면 저 정도 거리는 왔다 갔다 해줘야 되지 않겠어? 네. <laughs> 아, 가다 지린다고요? 아, 급하면? 아니 뭐 가는 길에 지리면 어쩔 수 없고, 가시면서 지리면은 그냥 뭐, 네, 뭐 다음에 오시는 분이 뭐 고이 지려 밟고 가시다가 비료가 돼가지고 여기 나무가 쑥쑥 자라겠지 뭐. 아주 자연 친화적이죠. <laughs> 화장실은 여기다가, 네, 여기다가 두겠습니다. 우리 여학우분들은 또 다리가 굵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비교적 가까운 곳에다가 화장실 벽으로 만들어주고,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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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로어도 화장실. 아니, 화장실 바닥은 너무 일반적이지 않나? 좀 고급스러운 거 없나? 아, 잔디가 있구나. 예, 잔디를 깔아드릴게요. 잔디. 아, 아주 자연 친화적인 데코레이션이죠. 조금 흘리셔도 괜찮아요. 잔디가 있기 때문에. 아, 슬레이버 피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학교보다는 낫네. <laughs> 아, 어느 학교를 다니시길래. 아, 교장 선생님도 지릴 것 같다고요? 아, 저는 뭐 제 개인 화장실을 여기 한 개 따로 만들죠 뭐. 음, 개인 화장실을.
운학님 교장실에만 따로 화장실 둬요.
아, 그럴 생각이었어요. 네, 딱 그럴 생각이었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화장실을 따로 여기 둘 거예요. 소변기 너무 디테일한 거 아니야? <laughs> 소변기가 꽤 디테일한데요? 아, 돈, 돈이 왜 이렇게 줄었어 이거? 돈 만 원밖에 없네? 화장실을 너무 비싼 걸로 만들었나? 아, 인부가 지금 <laughs> 아, 인부가 화장실 두 개를 동시에 만드느라 겁나 바쁘시네요. 어, 벌써부터 쓰기 시작했어. 누구야 이거? 선생님들이네? 이거 뭐죠? 아, 누가 여기 지렸어? 지린 거 아니야 이거? 아니 <laughs> 야, 여러분들 이게 학생들을 가르친다는 선생님들이 아직 학생은 한 명도 없어 우리 학교에. 여기다가 뭐 지려놓고 이 쓰레기 버리고 가고 이거 뭐야, 이 서울우유야? 야, 이거 이런 선생님들이 학생을 가르친다고 이거 아이고 해고하든가 해야지. 이제 여기도 마저 만들어 줍시다. 혹시 뭔가 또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네, 뭐 다다익선이죠. 많을수록 좋으니까 뭐, 음, 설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장실이 완성이 됐고요. 돈이 지금 구천 원밖에 없네. 어, 이제 학교 오픈해야겠다. 이제 있을 거 대충 다 있다. 학교 오픈하자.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학교가 망하게 생겼으니까. 자, 드디어 <laughs> 기무낙지 초등학교 오픈! 학생들이 학생들이 오나요? 스쿨버스가 오나요? 오! 아, 뭐야, 학생인 줄 알았네. 에이, 아이 설레게. 인부들이잖아. Your school is dirty. 당신네 학교가 더럽습니다. 학생들이 오면은 아플 수 있다는데? 청소부를 일단 고용을 먼저 하죠. 돈이 없지만 청소부가 있어야 돼. 아, 루다 화이트님 감사합니다. 잠만 운동장 설치를. 아, 운동장은 나중에. 여기가 다 운동장이에요, 여러분들. 얼마나 넓습니까? 학생이 안 와. 왜 안 오지? 시간표가 없어서 그런가? 학생분들 왜 안 오시죠? 시간표는 우리 같이 의논해서 만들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배우고 싶은 걸 가르쳐 드릴게요. 배틀그라운드 선생님 모셔야 되나? 어? 시간표가 짜져 있네? 시간표가 자동으로 짜져 있는데요? 아, 아침 여섯 시 반이구나. 아, 제가 너무 서둘렀네요. 마음만 앞서가지고 저는 이거 어제 밤부터 출근해 있었거든요. 네. 아, 이제 아침 일곱 시네. 아, 선생님들도 이봐. 아, 마음가짐이 아주 단정합니다. 선생님들이 벌써부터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을 가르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도 청소부분들은 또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시네. 이 쓰레기는 왜 안 가져가? 저기 아저씨, 쓰레기를 치우셔야죠. 그리고 오! 오! 학생들이다! 학생들이 왔어! 아, 여러분 드디어 이 학교의 학생분들이 오시기 시작했습니다. 이분 학생인가요? 건강 좋음, 음식, 재미, 에너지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아직 공부를 하나도 안 했기 때문에 올라가 있는 건 없고, 학교를 가는 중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클래스룸 쓰리, 삼 반이네, 삼 반. 아, 바글바글하네. 좋아요. 우리 학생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봅시다. 오, 뭐야. <laughs> 첫날부터 주먹 다짐을? 이 친구는 남자 아닙니까? 첫날부터 남자 대 여자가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애들은 뭐 다 싸우면서 크는 거지 뭐. 자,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아침 일곱 시 이십삼 분이고 첫 수업은 여덟 시 시작입니다. 창문 좀 만들어주고 그랬나? 창문 만들 수 있나?
유니세프도 가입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블루베어님 감사합니다. 네, 유니세프까지 가입 고맙습니다. 아, 잠깐만, 식당! 잠깐만, 아, 그러네? 식당이 없네? 어쩌냐? 여러분들 다 도시락 챙겨오셨죠? 네, 저희 학교 아직 급식이 안 돼요. <laughs> 여러분들 우리 학교는 급식을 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급식충이라고 불릴 만한 일이 없습니다. <laughs> 저희는 급식을 안 해요. 어. <laughs> 자, 이제 수업 시작합니다. 오십육 분, 오십칠 분, 오십팔 분, 오십구 분, 띵동! 어, 종이 울린다. 야, 다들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열심히 저요 저요 이렇게 손도 들면서 공부를 하고 있네요. <laughs> 청소부 아저씨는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laughs> 청소부 아저씨 여기서 뭐 하세요? 아, 인간의 배움은 끝이 없다. 아, 이 선생님은 자고 있고요. 네. 아, 선생님도 휴게실을 만들던가 해야지. 이거 사람들이 막 방황하고 난리가 났네. 개판이네, 개판. <laughs> 자, 이렇게 일 교시가 지나가고 있고요. 잠깐만, 우리 학생분들이 급식을 못 먹으면 안 되잖아. 제가 어, 점심시간이 시작하기 전에 제가 식당이 만들어지는 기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식당 하면 좋지 않을까? 전 학년이 와서 다 먹는 거 아니야? 어! 돈이 없다! <laughs> 어, 어떡하지? 돈이 없는데? 지금 저희가 학생분들로부터 받는 수업료가 총 사천팔백 원인데요. 한 학년당 천이백 원씩, 선생님들 월급 주는데 삼천칠백 원이 나가고, 그리고 기타 자재들 뭐 물이라든지 전기라든지 이런 게 천 원이 나갑니다. 거의 이거는 뭐 답이 없는데요. 아, 이거 정부에서 학생들을 가르친다고 이거 지금 사업을 하는데 대출이 없나? 아, 대출 없으면 안 되는데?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원래 첫날은 굶는 거예요. 원래 고통은 분담해야 되는 법이죠. 어, 저는 오늘 굶겠습니다. 자, 아, 이제 점심시간인데, 어, 뭐야. 벌써부터 이게 배, 배가 고프다고 난리가 난 건가? <laughs> 점심시간이다! 와! 점심시간이다! 라고 하는데 식당이 없어. 급식이 없어. <laughs> 자판기 줄 서 있는 거 봐. <laughs> 야, 이렇게 되면 용돈 안 가져온 애들은 밥도 못 먹나? 아, 당연히 이거 돈 없는 애들은 지금 못 먹는 것 같은데? 어, 얘는 쿠키 먹고 있네. 얘는 쿠키 먹고 쿠키 먹고 얘는 예, 밥 못 먹었어 지금. 첫날은 다 굶읍시다. 돈 들어오면은 식당 지어드릴게요. 이 식당이 지금 짓다 말아가지고. 아, 자판기를 팔았는데 왜 수입이 안 들어오지? 누가 햄버거 소리를 내었는가? 누구인가 수업시간에. 어? 뭐야? 왕따가 있대! 어디야? 아이 친구가 왕따인가 봐요. 어, 여기 분리 왕따. 왕따를 당하고 있나봐. 아니, 이거 학교 등교 첫날부터 왕따라니. 이게 다 부덕한 제 탓입니다. 첫날부터 급식을 안 해가지고 이제 돈이 없어서 급식을 못 먹은 친구들은 무시를 당하고 왕따를 당하기 시작했죠. 아, 미안하다 얘들아. 일단 오늘은 집에 가고. 뭐 스쿨버스 없어? 다 걸어가네. 아, 이거 학생을 교육하는데 지금 자본주의가 <laughs> 자본주의가 심각하게 도입돼 있는데 지금? 이래가지고 학교를 유지할 수 없어. 식당을 못 짓고 있다고 지금. 애들이 밥을 못 먹어요, 밥을. 아, 변기를 빼라고요? 변기를 빼는 건 너무하지 않나? 변기를 팔아서 애들 밥을 먹여야 되나 진짜? 제가 변기 한 개 팔아보자. 아니 근데 변기를 팔아야 되는 게 이게 이제 물, 물소리 <laughs> 물소리 좀, 아, 너무 리얼하잖아. 아, 변기 팔아서 돈 좀 벌었어요. 어어, 변기 파니까 이백 원 준다. 변기 팔아서 일단 삼천 원 모았고요. 아, 교장쌤을 팔라고요? 어, 교장 팔아볼까? 교장 하는 일이 뭐야? 어? 교장 하루에 지금 사백십육 원이나 받아가고 말이야. 교장이 하는 일이 뭐야? 됐어. 이제 교장은 없다. 교장 없는 학교에 오셨습니다. 자, 여기 일단 식당을 만들었는데 이거 밥을 해야 되지 않나? 키친이 있어야 되거든요. 키친. 냉장고 여기 있고요. 아, 돈이 없어! 돈이 또 없다. 아, 큰일 났네. 스토브 사, 아, 돈이 지금 천, 천 원 정도 필요한데. 청소부 청소 다 하셨어요? 그리고 이 인부들 일 다 했으면 좀 가시고요. <clears throat> 이제 많이 필요 없어. 학생 여러분 죄송합니다. 우리 학교는 <laughs> 학생들의 급식을 위하여 변기를 감축하기로 했습니다. 아, 변기가 겁나 비쌌구나. 자, 변기를 팔아서 <laughs> 돈을 오, 많이 벌었어, 많이 벌었어. 아, 저게 저금이었네. 거의 변기가 저금이었어. 아, 교장 없잖아. 야, 교장 없잖아. 이거 테이블 치워. 이거 다 치워. 교장이 없잖아. 다 치우시고요. 스토브, 냉장고 여기 두고. 아직 왕따 문제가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 지금 왕따를 신경을 써주지 못하고 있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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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만드세요. 학생들 점심시간 다 돼갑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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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치 그치. 점심시간이 됐다.
점심시간입니다. 자, 학생들이 몰려오는데 몰려오는데 테이블이, 청소부 좀 나와주실래요? 학생들이 밥 먹겠다는데 이 청소부가 해고 해고. <laughs> 청소부가 지금 학생들, 아, 잠깐 잠깐 잠깐. 요리사가 <laughs> 요리 아 요리사가 없네. 여기. 어우, 뭐야, 요리사 월급 구백 원이요? 실화입니까? 아, 뭐 요리사가 교장보다 두 배를 더 벌어. 아, 큰일 났네 이거. 야, 철거해 철거. 오케이, 됐다 됐다. 야, 교장실이 돈을 많이 잡아먹고 있었네. 됐다 됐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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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요리사 오세요. 점심시간 끝나기 전에 빨리 요리사 고용. 됐다. 자, 아줌마 지금 그렇게 잠오는 얼굴하고 있으면 안 돼요. 지금 학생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자, 과연 밥을 먹는 학생은 나올 수 있을 것인가? <laughs> 아, 아줌마 뭐 곰탕 끓이시나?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 아, 여기 채웠다 채웠다. 음식 채웠어요. 오, 드디어 밥을 먹는 역사적인 첫 번째 학생이 생겼나? 오, 먹는다 먹는다. 아, 다행이네. 아, 다행이네. 아, 드디어. 아, 힘들었다. 변기를 팔아서 교장실을 철거해서 해냈습니다. 아, 여기는 뭐, 뭐 있었나요? 어, 기분 탓인가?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지어, 지워버리죠. 가시고요. 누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어, 학교에 별 도움이 안 되시는 분이었습니다. 이제 돈이 올라가나? 아, 이제 돈이 드디어 흑자로 돌아섰네요. 이제 하루에 천백 원씩 오릅니다. 자, 오늘은 이제 학생들의 어떤 그 상태를 잘 확인해야겠다. 사십 명의 학생이 아파서 <laughs> 결석했습니다. 아, 뭐 위생상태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식당 바닥을 설치해야 되나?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식당 바닥을 한번 설치해 볼게요. 잔디로 돼 있어가지고 막 벌레들이 막 사나보네. 자, 학생들이 식사하러 오기 전에 빨리 여기 바닥을 메워둡니다. 점심시간 되기 전에 열심히 한번 메워보세요. 아, 인부가 두 명이라서 설치하는 속도가 느리네요. 어쩔 수 없다. 오늘까지는 좀 아프자. 아, 지금 보건소를 지어야 된다고요? 클리닉이 근데 어디로 갔죠? 미션에는 없어요, 클리닉이. 이건 이제 깨끗하게 만들라는 건데 이거 해볼까? 이, 일단 이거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Trash can 여섯 개를 놓자. 이거 쉬워요. 청소부 두 명 더 고용하고, 그리고 trash can 여섯 개 놓으면 되죠? 쓰레기통이 없어서 애들이 교실을 엉망으로 만들었을 수도 있거든요. 여섯 개는 부족할 것 같은데? 식당에도 있어야 되잖아. 식당에 두 개. 아, 신지성님 감사합니다. 네, 청소부. 우리 이제 구찮아. <laughs> 한 개 없거든요, 여태까지 청소부가. 자, 오늘 육 일째입니다. 자, Your school is dirty. 아직도 더럽다네? 쓰레기통도 놔줬고 청소부도 두 명도 고용했는데 뭐가 더럽다는 거야? 아, 청소부는 왜 놀고 있는 거죠? 자, 선생님들 커피 마시는 거. 커피를 <laughs> 몇 잔을 마시는 거야? <laughs> 커피 흡입 속도 보소. 자, 이번에 스물두 명의 학생이 아파서 지금 안 왔고요. 스물두 명이면 아까보다 줄었다. 학교가 더러운데 청소부가 노, 놀고 있어. 아줌마랑 지금 잡담이 나고 있네. 식당 아줌마랑. 어, 잠깐만. 청소부 청소 경로 있다. 내가 지정해줘야겠다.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청소를 어, 됐다. 두 명 됐어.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아, 두 명이지. 나머지 두 명을 또 해줘야겠어. 이거를 내가 해줬어야 되나 보다. 아, 지정됐어요. 이렇게 하면은 다 지정된 것 같아. 이래야 이제 청소부가 효율적으로 일을 하겠지. 안전요원도 이게 둘러보는 그게 있어요. 안전요원도 설치해줘야지 이거. 이제 뭐 왕따나 학교폭력 이런 거 일어났을 때 이제 안전 담당하시는 분이 가서 중재를 아마 할 겁니다. 아, 아주머니 뭐 하세요? 손에 접시를 들고 뭐 하시는 거지? 어, 청소부 왔다. 청소부 치워야죠. 하는 일이 뭐죠, 청소부? 가버리네? 이거, 이거 누가 치워 이거? 어, 가져간다. 아, 치우시네요. 이분 어디 가시지? 저기 어디 가세요? 설마 <laughs> 설마 화장실 가나? 어, 화장실 가는 거야? 아니, 화장실 간다고 이렇게 오래 걸리는 겁니까? 아, 손 씻는 데랑 이런 게 너무 멀어가지고 애들이 손을 못 씻나 보다. 아, 화장실 처음에 장난으로 저기 지었는데 이거 생각보다 치명적인데? 청소부 아저씨는 길바닥에 있는 거 좀 추워서 버리시고요. 어디 갔어 이것도. 이렇게 돌아라고 했다고 진짜 여기만 도는 것 같은데? 얘들아, 내 표정이 왜 그러니? 표정이 왜 그래? 아, 재미가 없어? 재미를 어떻게 올려줘야 되지? Common area가 없어서 그런가 보다. 이제 놀데를 만들어주면 어느 정도 학생들의 불만이 해결될 것 같은데 여기는 뭐 할 때 쓰는 거지? Common area 만들었으니까, 아, 돈 받았어요. 돈이 부족하진 않습니다. 이거 뭐야? 왜 비어있어? 왜 비어있어 이거? 또 자재를 빼돌리나? 하나씩 이게 자꾸 빵꾸가 나네. 아직까지 뭐 보건실 만들라는 이야기는 없네요. 학생들이 아프다는데 보건실을 미리 만들어버릴까? 보건실을 만들려면은 약을 넣는 데랑 침대랑 의자랑 있으면 되네. 의사는 없어도 되나? 아, 있네. nurse가 있네. 이분은 여기서 뭐하죠? 약간 이분 렉 걸리신 것 같은데? 오, 뭐야? 왜 누워있어? 죽은 거야? 뻗었는데? 학교에서 살인사건이? 와, 이거 뭐야? <laughs> 얘들 여기서 뭐해? 여기 넓은 데 놔두고 왜 여기서 아둥바둥하니? 아니, 좀 넓게 만들어줄걸. 테이블을 늘려줘야 될 것 같아. 아, 이번에는 아홉 명의 학생이 아파서 못 왔다고 합니다. 점점 줄어들고 있죠? 학교가 깨끗해지고 있어요. <laughs> 이분은 <laughs> 해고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죽으신 건지 산 건지 모르겠지만 해고하겠습니다. 네. 별 도움이 안 되시는 것 같고요. 자, 여러분, 일단 지금 학교를 만든 지 네, 칠 일째가 됐는데 다행히 그 게임 초반에 재정난에 허덕였지만 교장 선생님과 화장실 변기의 희생으로 학교가 굴러가곤 있어요. 일단 퀘스트가 쭉 있으니까 다음 시간에도 이어가지고 쭉 한번 퀘스트를 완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다음 시간에도 계속 이 컨텐츠 이어서 보고 싶으시면 네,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운디어스.